추운 날씨도 아닌데 손발이 차가운 사람들 있죠? 왜 유독 이런 사람들이 있는 걸까요? 오늘은 손발이 차가운 이유를 과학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 혈액을 순환시킵니다. 그런데 손과 발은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위치해 있어 혈액순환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특히 스트레스를 받거나 추운 환경에 노출되면 몸은 심장이나 뇌와 같은 중요한 장기들을 보호하기 위해 혈액을 중심부로 몰아 손발로 가는 혈액량을 줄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손발이 차가워지죠. 또 빈혈, 저혈압, 갑상선 기능 저하증처럼 기저질환이 있을 때도 손발이 차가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남성보다 체지방이 많고 근육량이 적어 열을 생성하는 능력이 상대적으로 낮아 더 민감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손발이 차가운 걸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규칙적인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개선하세요. 둘째, 스트레칭이나 따뜻한 물로 손발을 데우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증상이 심할 경우 전문가를 찾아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몸의 작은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건강을 챙겨보세요. 손발이 차가운 이유, 이제 이해되셨나요? 우리 몸의 신호를 잘 이해하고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